만성 염증 경고. 몸이 보내는 이 신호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가면역 질환으로 이어지는 위험한 염증의 실체. 발을 찧으면 빨갛게 부어오르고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의 염증 반응입니다. 염증은 흔히 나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몸이 바이러스나 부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자연스러운 방어 체계입니다. 하지만 이 방어 반응이 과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급성 vs 만성 염증. 염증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급성 염증은 발적, 부기, 통증, 열과 같은 고전적인 증상을 보이며 부상이나 감염에 대한 단기적인 반응입니다. 반면 만성 염증은 더 심각합니다. 위협이 사라진 후에도 면역 체계가 과민하게 반응하여 지속되는 전신적인 반응입니다. 만성 염증의 위험. 만성 염증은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심혈관 질환과 같은 쇠약하게 만드는 자가면역 질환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주범은 무엇일까요? 감염과 부상 외에도 나쁜 식단, 운동 부족, 그리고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같은 생활 습관 요인이 주요 원인입니다. 염증 줄이는 법. 다행히 만성 염증은 우리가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항염증 식품, 채소, 통곡물, 오메가-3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명상이나 요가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가공식품, 설탕, 술을 멀리하는 것이 몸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